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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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반갑습니다. 머니백 지급명령 십구 편 설명드리려 모였습니다. 저는 유동주.
박우준.
김하은입니다.
예, 오늘도 사례를 설명드리려고 모였는데요. 오늘은 뭐 외국 돈으로 신청을 가능한 건지에 대해서 사연이 들어왔다는 게 무슨 말이죠?
음,
외국 돈?
어, 우리나라가 글로벌한 국가인가 봐요.
음.
그러니까 그 신청자분이 외국에서 일어난 일 같은 경우도 지급명령 신청을 할 수 있는지 물어보는 경우가 있거든요.
음.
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외국에서 했으면 당연히 달러나 뭐 해- 해당 국가
음, 음, 유로화
음.
화폐로
아.
같은
화폐로 돈을 줬을 거 아니에요.
아,
엔화 뭐,
예, 예, 네, 예.
달러 빌려줬다, 엔화 빌려줬다, 이런 거.
음,
그리고 한국에서도 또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.
음. 그쵸.
예, 한국에서도 뭐 외화를 빌려주거나 외화를 투자하거나 그런 경우도
아, 그럴 수 있죠.
음.
있어요.
음,
그런 경우에도 신청이 가능할까요?
당, 될 것 같아요. 똑같은 돈이니까.
예, 그렇죠. 예. 그 지급명령이라는 게 단순히 돈만 그러는 게 아니라 돈으로 환산할 수 있는 거면 다 신청할 수 있어요.
어,
예.
음. 그래서 된다는 얘기죠.
음.
기본적으로 외화도.
네, 가능합니다. 그래서 외국 돈으로 신청하신 분들도 있고요.
음.
음,
음.
예, 그래서 외국 돈으로 해서 돈 받으신 분도 있죠.
아, 사례를 한번 그냥 간단히 얘기해 주세요.
음, 맞아요.
뭐 얼마를 누가 왜 빌려줬는데?
사례 궁금해요.
뭐, 뭐, 예를 들어서 외국에서 사기당한 경우,
어,
음.
뭐, 예를 들어서 뭐, 한국인 상대로 뭐, 돈을 줬는데 못 받거나 외국에서 그런 경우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외국 현지 화폐로 돈을 줬을 거 아니에요.
음, 음. 음, 음,
외국에서 있었으니까 그런 경우도 있고요. 한국에서 뭐 투자금으로 달러로 투자를 하는 경우도 있나 봐요.
음.
음,
예.
네.
그런 경우에도 못 받은 경우 있으면 받을 수 있습니다.
음.
음. 그러면 그거 궁금하지 않아요? 그 당시 화폐 가치, 외환 가치가 있고 지금 달라질 텐데 급격히 변할 때도 있고.
어, 그렇게요. 맞아요.
그러면은 제가 만약에 천 달러로 빌려줬다, 천 달러 받고 싶다면 달러로 받는 건지 원으로 환산해야 되는지, 그
둘 다 할 수 있죠. 예.
아,
선택적인지 둘 다 할 수 있다.
예, 예.
선택, 선택할 수 있는 거군요.
음, 유리하게 할 수 있겠네요. 그러면 혹시라도 지금 외환 가치가 뭐 이렇게 달라졌다 하면은.
그러게요. 자기한테 유리하게 선택.
예, 뭐 판례상으로는 어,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사실심, 변론, 종결심 뭐 이런 기준이 있어요,
어,
음, 음,
사실은. 예. 그 어떤 특정한 뭐 임의적으로 한번 달러 환율 바뀌잖아요.
음,
임의로 하는 게 아니라 어떤 기준이 있으니까 그 기준 환율에 따라서 할 수 있는 거고요.
어, 네. 음,
음,
뭐 원화론 그 해당 화폐로 또 당연히 할 수 있는 거고요.
음,
음. 알겠습니다. 또 궁금한 거 있으세요?
음.
외국 유학이나 뭐 체류해 보신 적 있어요?
어, 네.
아, 그래서 돈 떼인 적은 없고, 음, 없답니다.
네, 없어요.
예. 너무 너무 <laughs> 내용이 짧아서 <laughs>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네요.
네.
그러면 외국 돈으로 달러, 엔화, 유로, 유로 뭐 다 빌렸을 때 가능하다.
예. 예, 외국인들도 예, 외국인들도 저희 서비스 이용하실 수 있고 외국에서 일어난 일도 할 수 있고 외국 돈으로도 외국 돈을 못 받아도 예, 저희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.
맞아요. 외국 돈. 네.
네, 외국 편 따로 한번 할 거 그랬네요.
그러게요.
어쨌든 종합적으로 다 가능하다.
묶어서. 다.
예, 외국인을 한번 모셔두고 할 걸
일반적으로.
어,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했으면 좋았을 텐데, 예, 저희가 섭외를 아직 못 해가지고, 예.
네네네. 알겠습니다. 어떻게 보면 저희 조상들도 외국인이 있을 수 있어요.
어, 맞아요.
우리가 꼭 순수한 코리안이라고 볼 수 없을 수 있잖아요.
원래 한국인들 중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른 민족과 섞여 있는.
네. 우리 너무 나갔나요? 어느 민족이라고 생각하세요? 어디, 어디서 섞였다?
저요?
본인이 그런 얘기 많이 들 수, 들을 수 있잖아요. 주변에서. 넌 어느 나라 가면 자연스럽게 녹아들고 이런 거. 아, 편해, 마음이 편해 이런 거.
어,
고민하신다. 지어내려고.
저를 아는 친구들은 토종 한국인.
음, 어디? 한국인?
제가 약간 토종 한국인 같이 안 생겼다는 말을 가끔 들어요.
음. 음.
근데 이제 저를 아는 친구들은 넌 한국인이 맞다라고 하더라고요.
네.
아, 입맛 이런 거. 음.
외국인 같이 생긴 분은 없는 것 같네요, 여기서.
그래?
음.
네.
어, 본인이 외국 어디서 왔다 생각 안 했어? 조상?
뭐 그런 생각 한 번도 해본 적은 없네.
나 있는데.
어, 드디어.
지금 우리나라랑 사이가 굉장히 안 좋은.
아,
일본?
그래서 말 안 할 겁니다. 자, 아, 여기서 끝나겠습니다.
아베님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